아, 아. 간다, hi hi.
헤이.
오케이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위험탄 투척.
어, 뭐나셋 뭐나셋.
나이스.
하나
수류탄 투척.
하나 더 하나 더.
터널 나이스. 터널 다운.
장미 사운드.
육십. 나이스.
미션 성공. 블루팀
좋았어.
나이스 공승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아니야, 이러고 질 수도 있어.
턴이 안 나오네. 턴이 안 나와.
에이 쿠폰 늦다 형들.
우리 시장 잘렸다. 터널은 보는 중.
오케이.
상거리 미는 거 조심해.
아, 뭐나둘 뭐나둘.
원화 관리 원화 관리. 아이고. 아 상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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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나.
어, 뭐나셋 뭐나셋.
상거리 쓰나.
밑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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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.
상거리 조심해.
아, 뭐나, 뭐나.
A 들어왔는데?
또 양옆 양옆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 미션 실패.
어, 터널 씨발.
까비, 까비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아 원화 쓰나 반피. 반피했어.
뭐나 먹었어 뭐나 먹었어.
오케이.
다운이네.
시장 조심 시장 조심.
터널 터널 보고 있지?
어어.
아 뭐야, 아 뭐나 숨어있다.
원화 원화 원화.
아.
원화 하나. 아직 안 질렀어.
시장 봐줄게. 상거리하고 시장 봐줄게. 상거리 스나 다운. 시장 보는 중. 아, 그 장미빵 보는 중.
오케이.
리벤지 샷.
원화 칠십.
나이스.
원화 하나 있긴 했는데 몰라.
비비지 투척. 빠빠 just feel the music 빠빠 that's right.
어 뭐야.
어, 어.
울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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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베.
계단 계단 울베 울베.
너 어떻게 들어왔지?
상거리로 질렀나 보다.
와인 입고 와인 입고 와인 입고 반피.
같이 가지 같이 가줄게.
숨어있어봐 숨어있어봐. 어 나이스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우.
아따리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영업 비밀이겠지?
그러겠지?
한 번 더 올라고.
그렇겠지.
어, 한 번 더 올라고.
미안 미안.
나이스.
유나탄 야!
우리 시장 먹었다. 형들.
오케이. 머나 조심.
하나 둘, 하나 둘, 하나 둘.
어, 나 삼거리 지르는 거 보는 중.
머나 많다, 머, 머나 많다, 형들.
어.
뭐나 살려줘, 형. 폭 나와줘, 뭐나. 아이고.
아, 못 살려, 못 살려줘. 미안.
어, 둘, 둘, 둘. 하나 더, 하나 더. 스나, 스나.
에이, 들어온 것 같아.
어.
어.
A
하나 둘,
아니, 아직 머나,
들어왔다고?
하나 둘.
아직 머나야.
하나 둘이야, 지른다, 지른다.
아직 머나야, 아직 머나야.
하나 둘.
확인.
위아래, 위아래.
둘 다 스나야.
아래, 아래.
머나 그대로, 머나 그대로.
아웃코스 팔십. 밑으로 온다, 밑으로, 밑으로.
아까 밑에, 밑에, 밑에 상거리, 밑에, 밑에 쓰나?
나이스.
미션 성공.
나이스.
블루팀 승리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아! 말았 다운, 말았 다운.
나이스.
어.
머나 위아래, 머나 위아래. 지른다, 하나.
아, 머나 질렀다.
야, 아래 왔다, 아래 왔다, 아래 왔다.
어.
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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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. 하나 더 있어. 스나 있다, 스나.
아, 알아.
머나 왼쪽 위에 열려있어, 왼쪽 위에.
야, 여기, 여기 안 달아줄 수 있나? 아, 너였구나.
형, 그냥 열어봐. 쭉 열어봐. 바로 열어줄게.
어.
에꼬, 에꼬, 에꼬.
아, 씨발, 한 대도 못 맞췄어.
어, 저거, 저 창 내려갔어. 뭐야? 어, 윈도우 락. 씨발, 눌러야 되는데. Sorry. Window lock. 됐다.
A, 와인빵.
와인, 와인 입고.
어, 와인빵, 와인빵.
유나탄 야!
아, 에이구, 에이구까지.
나이스, A 다운.
나이스.
와인 입고.
라스트 와인빵?
어, 맞다. 상거리. 나이스.
나이스. 나이스.
미션 성공.
나이스.
레드팀 승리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나 죽기 느낌 오나?
오케이.
일 탄이거든?
Let's go 수류탄!
어,
아.
머나 아래, 머나 아래.
어, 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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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.
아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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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 녹았다, 씨발.
어, 개 아파. 에라이.
미션 실패.
아비.
블루팀 승리.
뭐나 시원하게 한번 지를까, 라플 들고.
머나? 오케이.
어.
오케이, 뭐나 한번 먹자.
완수할 수 있도록.
뭐나 그냥, 그냥 일 턴이니까 바로 그냥 일자로 간다.
어.
안쪽으로.
아.
확인. 형들은 좀, 어.
밑에 포까지, 밑에 포.
Let's go 수류탄!
밑에 포 맞았어, 밑에 포 맞았어.
아, 알았다. 위, 어, 위, 둘 다운, 위, 아, 삼거리 둘 다운, 삼거리 둘 다운.
에이구까지. 에이구 다운, 에이구 다운, 에이구 다운, 에이구 다운.
Nice, nice. A 들어가자, A 들어가자, A 들어가자.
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.
어, A, A 축 찔러봐, A 축 찔러봐.
수류탄 투척!
서래, 서래, 서래.
A 존나 잘 뚫었지.
서래, 서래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이거야.
이거야.
계단 사운드 중계.
나이스.
나는
수고했어.
어?